국민의 안전을 넘어 안심을 추구하는 국민 행복의 시작점. 식품의약품안전처입니다.
2008년부터 2015년까지 짧은 시간 동안 해외 인터넷 쇼핑은 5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외국 유해식품 의약품에 대한 노출 위험도 커지고 있습니다. 안정성이 확인되지 않은 외국 유해식품 의약품으로부터 건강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해외 인터넷 사이트 판매 구매 제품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해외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다이어트를 위해 체중 감량제를 구입한 한구매 씨, 나중에 알고 보니 부작용 발생 위험으로 사용이 금지된 의약품 성분을 불법으로 함유한 제품으로 정식 수입 경로로는 반입될 수 없는 제품이었습니다. 위 사례와 같이 해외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구입한 식품의약품은 정식 수입 신고 절차를 거치지 않아 안정성이 확보되지 않았으며 위해 물질을 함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특히 식약처에서 15년 한 해 동안 해외 인터넷 판매 제품 중 총 444개를 수거해 검사한 결과 47개 제품에서 시부트라민 등 식품에 사용할 수 없는 위해 성분이 검출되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외국 식의약품으로부터 국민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재외국 정부기관으로부터 상시 정보체계를 운영하고 있으며 수집한 위해 식의약품 정보를 식약처 홈페이지와 모바일 웹, 페이스북 등을 통해 공개하고 있습니다. 식약처에서 제공하는 외국 위해 식의약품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 첫 번째, 통합식품안전정보망 식품안전정보 포털로 접속하여 해외 직구 주의 정보방을 클릭합니다. 해외 직구 Q&A, 위해 식의약품 정보 사례, 해외 직구 주의 만화 및 동영상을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스마트폰 인터넷 주소창에 m.mfds.go.kr/mri를 입력하면 모바일 웹 게시판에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인터넷 포털 사이트 또는 페이스북 사이트의 검색창에서 위해정보과를 검색하면 식품의약품안전처 위해정보과 페이스북이 검색되며 해당 페이지로 접속하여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외국 위해 식의약품에 노출되지 않도록 관련 정보를 적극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이 내 가족이라는 생각으로 외국 위해 식의약품 정보를 적극 홍보하여 외국 위해 제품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넘어 안심을 추구하는 국민 행복의 시작점. 식품의약품 안전처입니다.